2025년 개통을 목표로 한 대전 도시철도 2호선 트램의 성공 비결을 놓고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국내외 전문가들은 트램의 교통안전은 기본이고 낙후 지역 재생 등 전체 도시계획과의 연계를 강조했습니다. 보도에 조정아 기자입니다.
트램 성공 추진을 위한 토론회에서 대전시는 먼저 도시철도 2호선 트램의 추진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트램을 활용한 대중교통 활성화 방안부터 도시재생과 교통운영 전략 등 4가지 전략을 내놨습니다. 전문가들은 트램은 기존 철도 사업과 전혀 다른 사업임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지난 2001년 프랑스 리옹시에 트램을 성공적으로 도입한 트램 전문가 티부 박사는 성공 비결을 트램과 연계한 대중교통 이용률 향상 등 도시재생 관점에서 전수했습니다.
It was also an opportunity to facilitate the parking, to get a parking policy, so to facilitate the parking for the residents and the customers of local shops.
트램 도입에 따른 운영비와 유지보수비 등 다양한 리스크도 철저히 분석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성공적인 트램 운영을 위해선 돌다리도 두들겨봐야 한다는 겁니다.
인건비라든지 그 이후의 항목들을 조금 쓸 수 있는 비용들, 동력비, 외주비, 보수품비 등으로 조금은 확실히 좀 나눠가지고 뭉퉁그려가지고 하나로 이렇게 간접 비용으로 이렇게 잡지 말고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명확하게 분류를 해서.
전문가들은 또 트램과 관련한 교통사고를 해외 사례로 들며 안전 설계를 위한 설계 기준도 꼭 필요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KBS 뉴스 조정아입니다.